안녕하세요! 오늘은 맨 처음에 아까 제 일 탄을 찍었을 때 찍기가 너무 아쉬워서 한 번 더 찍으려고요. 날개 핀 게 너무 신기하고요. 한 마리도 죽은 줄 알았더니 날개를 피고 있었어요.
아, 이게 아까 날개가 어떻게 됐었죠? 아까 찌글찌글.
막 찌그러지는 건데 그걸 조금씩 요건 다 폈는데 아직 다 된 게 아니에요. 더 만, 아직 얘네들이 이제 말려야 돼요. 다 만져보자.
무슨 매미예요?
어, 얘는 유지매미, 얘는 참매미.
음,
이것도 참매미예요.
뭐요?
요게 참매미예요. 큰 성체.
음,
참매미 얘는 안타깝게 죽었지만 얘가 참매미가 되는 거예요. 얘가 이렇게 멋진 매미가 돼서 맴맴맴매 위위위위 그렇게 울는 거예요.
참매미 애벌레도 있어요?
아, 여기에 참 요게
근데 뭔가 똑같이 생겼는데 얘, 얘
얘 얘는 조금 다리를 먹어요. 얘는 조금 굵은데 얘, 얘는 조금 어 얇죠?
아,
얘가 참매미 애벌레예요. 얘는 참매미.
아, 얘가 굵고 얘가 얘가 참매미 애벌레예요?
얘는 좀 다리가 짧고. 네.
아, 그럼 애벌레. 그 다음에 오, 애벌레.
그 다음에 매미는 매미는 원래 그 매미는 번데기 단계가 없이 거쳐져요. 그냥 알 애벌레 성충, 아, 알 애벌레 성충 번데기가 음.
음.
없어요.
아, 애벌레에서 그대로 등을 찢고 나오니까.
근데 아, 알인 모습은 절대 보기 어려워요.
아, 아, 땅 속에 있으니까.
얘는 지금 거의 다 말매미가 되려고 하는데 얘는 말매미예요.
말매미 애벌레.
얘가 지금 풀 속에 이제 왜 이렇게 돼 있냐면 풀 속에 이제 매달려가지고 딱 가만히 있는다는 건 이제 탈피를 하려고 하는 거.
아, 아까 전에 엄청 활발하게 움직이던 애. 와, 근데 이게 변화가 엄청 빠르네.
요게 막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퀴즈나 할게요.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사는 곤충은?
매미?
정답! 왜 매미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일주일밖에 안 산대요. 근데 그게 맞는 말이긴 맞아요. 얘는 성충에서 유, 요렇게 작은 유충일 때는 칠 년이나, 어떤 나라에서는 십칠 년.
음, 십칠 년?
네. 네.
진짜예요?
네.
그 십칠 년 동안 땅속에서 있는단 말인가요?
십칠 년 동안 땅속에서 나무 뿌리를 갉아먹는 얌체 같은 녀석!
<laughs> 매미가 왜 좋아요?
저는 매미가 맹맹거리는 모습이 좋고 이렇게 줄무늬 모습이 신기하고 그냥 날개가 두 쌍 있는데 잠자리처럼 그렇게 막 이렇게 잠자리랑 날개도 똑같은 게 신기하고 게다가 막 울, 잠자리 못 울지 않아요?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만지면 안 돼요. 만지면 죽을 수도 있어요.
맞아요.
매미는 다 살려줬는데 죽은 매미 왜 잡았어요?
아, 얘는 요렇게 그냥 간직하고 싶어.
간식하고 싶어서요?
근데 어제 얘 버릴 거예요.
교본을 할 거예요.
표본을 하려고 했는데 막 여기도 눌리고 그래서 버려야 돼요. 버리는 게 아니라 뭐 죽어서 살려준 거죠.
참매미라고요?
죽은 걸 어떻게 살려?
요게 참매미, 요, 요게 참매미, 요게 유지매미.
음, 우와.
유지매미는 어, 귀.
진짜 내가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똑같이 생겼어요.
그럼 날개 색깔을 보시겠어요?
네.
얘는 좀 검은빛이 되죠.
오, 네네네.
얘는 근데 아주 반투명하죠.
오, 조심, 조심.
얘는 좀 더 반투명하죠.
아,
반투명하고 그 다음에 좀 뭔가 다른 것 같지 않아요? 덩치도 그렇고.
어, 덩치는 좀 비슷한데 날개가 조금.
날개는 실제 유지매미는 다 크면 갈색이에요.
아, 여기 보니까 등 찢어진 그 자국이 조금 있어요. 여기. 와, 엄청 신기하다.
유충일 때도 이렇게 등 찢어진 자국이 좀 남아있다고요. 없으면 그냥 위에 올라갔다 들어가는 거? 근데 원래 이렇게 여름에 나오는 건 거의 다 지금 매미가 되려고 나오는 게 맞다고 추측할 수 있어요.
애벌레부터 다 있네요. 완전 알만 있으면
아, 엠아이씨는 완벽한.
여기는 풀떼기에다가 매달려 있는 거야.
어, 부화하려고 우화하려고 그러나 보다.
근데 여기서 우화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. 이 루바망은 치워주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여기에서 하다가 여기에 딱 걸려서 날개 찌그러지거나 그런 걸 우화부전이라고 해요.
음,
우화부전 모든 곤충한테 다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.
음, 잘 태어났으면 좋겠다.
파충류 같은 것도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런 거는 파충류 같은 건 탈피부전이라고 하죠. 근데 그런 거 막 끼거나 그래가지고 막 아픈 거. 그럼 어쨌든 이런 거 오늘은 매미를 만나봤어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맴맴맴맴 안녕. 좋아요 구독 꾹꾹.
고고.
맴맴맴맴.